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4강의 4번입니다. 이제 우리가 힘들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이 힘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셨죠? 막 이렇게 감정을 격렬하게 드러내면서 표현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얘기를 하려고 노력했을까요? 아니면 그냥 감정도 꾹 누르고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을까요? 어떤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편하게 했는가 한번 떠올려 봅시다. 이 지문을 보면서요. The ethos of the American mind. 여기까지가 주어, includes 포함하다. The belief that 해서 이 믿음에 대한 동격절이 지금 that절로 뒤에 나와 있죠. 일단 대충 이렇게 보시면서 ethos가 무엇인지 우리 한번 봅시다. Ethos. 자, 이건 뭐냐면 기풍이라고 합니다. 기풍. 여기서도 기풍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기풍은 무엇인가? 여러분들 은근히 국어 단어 뜻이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들어본 적이 있으니까 들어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다가 그냥 정확한 뜻을 잘 모른 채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사전에 가까이 합시다. 자, 기풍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집단이나 혹은 지역 사람들, 지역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기질을 얘기합니다. 공통적인 기질. 우리 가풍이라는 얘기 들어봤죠? 그럼 그 가풍은 뭐예요? 그 가족들의 공통적인 기질을 얘기합니다. 예, 분위기도 얘기하고요. 근데 기풍. 그러니까 미국인들의 그런 공통적인 기질, 정신의 이제 공통적인 기질은 무엇을 포함하냐? 어떤 믿음을 포함하는데 people who overcome a crisis. 이렇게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들은, 자, 요 people은 언제나 복수. 그래서 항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항상 복수. 여기 are가 나왔죠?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들은 are tough and unemotional. 강인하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드러내지 않는다 라는 그런 믿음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동격절 여기까지죠. 그래서 그러한 믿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인들의 정신 기풍에는. 그래서 almost like, 이것은 대개 거의 같습니다 라고 해서 뭐뭐처럼 the US version of the English expression keep a stiff upper lip 라고 되어 있는 이 영어의 표현, 이 영어의 표현에 그 미국판과 같다라고 했는데 내가 영어라고 했는데 영국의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영국의 표현. 영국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Keep a stiff upper lip. Upper lip이면은 그 입술에서 윗입술이에요. 윗입술을 이렇게 단단하게 유지해라. 그래서 결국엔 입을 굳게 다물어라 라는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국 표현에 US version, 미국판과 거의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like는 뭐뭐처럼이 아니고요. 아까 내가 설명 잘못했는데 처럼이 아니고 지금 여기서 and it is like 무엇과 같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and 지워지고 그냥 it도 지워지고 이 앞에 나오는 the ethos of the American mind를 얘기하니까요. 그리고 저 여기 뭐야, is는 being이 됐는데 being도 지워지면서 이렇게 like만 남게 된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그 입을 굳게 다물어라 라는 영국 표현은 미국판과 거의 같다. 그러니까 영국인들도 힘들면 말을 안 하는 거야. 그냥 입을 그냥 다물고 있는 겁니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요건 좀 우리도 배워야 될 자세가 아닌가. 너무 감정적으로 감정을 소모하면서 막 너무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나한테도 너무 힘들고요. 나의 그런 모습을 바라보는 사람들한테 또 다른 나쁜 이런 생각이 생겨버립니다. 감정적이어서 지금 이성적이지 않으니까 무시하자라던가 그냥 안심만 시켜주자라던가 위로만 해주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감정을 드러내는 건 그닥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치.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서 예시 나와 버렸어요. 자, 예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문장 앞의 내용을 완전 뒤바꾸기 때문에 흐름을 바꿔주기 때문에 자, 이 문장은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장 자세히 들어가 보면 The body of research, body of, the body of 하면은 자, 이거는 이제 많은 이런 의미가 됩니다. 많은 연구들인데 어떤 연구들일까요? Exploring the most productive ways. 가장 생산적인 방법을 탐구하는 거야. 근데 가장 생산적인 방법은 뭘까? To respond to adversity and stress. 자, 지금 보자. 그 역경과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가장 생산적인 방법입니다. 근데 그 가장 생산적인 방법을 탐구하는 많은 연구라고 지금 여기까지 해서 주어부가 되고요. 지금 우리는 요 괄호로 묶여있는 관계대명사절을 볼 필요가 있는데 위기, crisis가 갖고 있는, 그래서 좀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고요. In spade는 확실히라고 하는, 확실하게라고 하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위기가 갖고 있는 그런 스트레스와 역경 이런 것들에 대응하는 가장 생산적인 방법을 탐구하는 많은 연구는 contradicts this view. 이 견해와 대조된다, 어긋난다. 알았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this view는 무엇을 가리키는가를 우리가 살펴본다면 this view, 바로 앞에 나오는 그냥 말하지 않는 것. 그치? 그냥 힘든 것을 말하지 않고 꾹 참는 것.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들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강인하다. 그리고 keep a stiff upper lip, 입을 굳게 다무는 이런 것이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견해와 완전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런 역경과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그런 가장 생산적인 방법을 탐구하는 연구는 완전히 그 생각과는 반대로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yet로 시작하는 문장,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겠고요. 이제 그 생각들에 대해서 우리가 내용이 나오겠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죠. The findings, 그 연구들, 그 발견들, 연구 결과들은 indicates, 보여줍니다. 근데 뭐 이런 부분들은요, 이제 여기서도 어떻게 처리를 했냐면, 해석 처리를 했냐면, 지금 그냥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그래서 무엇에 따르면으로 그냥 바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그럼 그렇게 알아두셔도 좋습니다. 더 빨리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익숙해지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그 연구 결과들은 보여줍니다. 무엇을? that절이 중요합니다. 그죠? Emotional expression. 그래서 i.e. 하면은 즉 이런 거죠. Talking about your feelings rather than bottling them up 이라고 했을 때 bottle up 이라고 하면은 억누르다예요. 억누르다. 그것들을 억누르기보다는 너의 감정에 대해서 말하는 것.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앞에 나온 your feelings를 얘기하겠죠. 그 bottle up 하면 뭐라고요? 억누르다. 억누르다. 근데 그것을 억누르기보다는 너의 감정에 대해서 말하는 것, 즉 말하는 것, 그런 감정적인 표현들은 is associated with 무엇과 관련이 있어요? Increased adaptation and growth. 적응력과 성장의 향상, 향상된 적응과 이런 성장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increased는 adaptation과 growth를 꾸며주는, 수식해주는 과거 분사죠. 그죠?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냥 볼 게 아니라 아, 이 감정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만 우리가 줄을 쳐볼까요?
감정 표현은, 자, 감정 표현은 더 늘어난, 더 강화된 적응력과 성적 향상, 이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So, 따라서 whether, whether가 나오면 뭐뭐 하던 간에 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whether하고 whether A or B 나온 것 주목하시면서 you are experiencing, 당신이 무엇을 경험하고 있든지 간에 이렇게 되면서 fear, frustration, anger, despair, or any other emotion. 당신이 그 어떤 다른 감정이라도 경험하고 있든지 간에. 자, 그러면서 명령문이죠. Share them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그것을 공유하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감정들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래. 이게 또 공유는 하는데, 그러니까 그거야. 그러니까 감정을 왈칵해서 다 이렇게 표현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너무 꾹 누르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만의 늪에 빠지지 말고, 그냥 다른 사람과 그 감정을 공유한다라고 하는 것은 차분차분 말하면서 상담을 하는 거겠죠. 그죠? 친한 친구도 될 것이고, 부모님한테도 할 수 있을 것이고, 내 형제 자매랑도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 그지? 공유할 사람이 옆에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갑자기 목소리가 좀 작아졌죠? 좀 크게 얘기할게요. You will feel better. 당신은 더 낫게, 더 기분이 나아질 것입니다. 자, from 무엇으로부터? Having an emotional release. 감정적인 발산을 해서, 함으로써. 자, 여기 from은 전치사라서 동명사 온 거고요. 그리고 feel support. 그리고 지지를 느낄 것이다. From those with whom you share. 당신이 함께 공유한. 자, 여기 with whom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와 있는데 이런 거는 되게 좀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당신이 공유한 그런 사람과 사람으로부터의 지지도 느낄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병렬 구조 나온 거 알고 있죠? 그죠? 아셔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feel 하고 and feel 하고 얘네들 다 will을 같이 갖고 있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인 것 알아두시고요. Plus, 게다가인데요. 와우. 야, 마이너스 나오지 않았니? 지지난 강의, 지지난 그 지문에서 나왔는 것 같은데 이제 플러스가 나옵니다. 게다가라는 의미죠. 그래서 furthermore, moreover 다 됩니다. 적어 드릴게요. Furthermore, furthermore, moreover.
그래서 게다가 the opportunity to process your emotions with a trusted friend. 자, trusted friend는 이 친구가 당신의 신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과거 분사가 된 겁니다. 이 친구의 입장에서는 신뢰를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동이니까 신뢰할 수 있는, 신뢰받는 그 친구와 당신의 감정을 처리할 그런 기회는 will put you in a better space. 당신을 어떤 상태에 두게 됩니까? The better space, 더 나은 상태에 둘 것입니다. 근데 그 뒤에 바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구가 왔죠. From which to tackle the crisis. 자, 봐봐. 이 which의 선행사는 뭐겠어? 바로 앞에 나오는 이 부분이야. A better space. 더 나은 상태죠. 그죠? 근데 그 더 나은 상태로부터 우리는 그 위기를 다룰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from which to tackle the crisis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원래는 어떻게 되냐? A better space to tackle the crisis. Crisis 한 다음에 from a better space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것을 봐봐. 이것을 from which로 만들어서 여기 from which가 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 tackle the crisis가 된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관계대명사 다음에 왜 to부정사가 나죠? 이럴 것이 아니라 요 원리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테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하지만 지금 어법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맞아. 어쨌든 조용조용히 내 감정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친구, 믿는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 그러면 그 위기를 좀 더 잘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마음 상태가 되겠죠. 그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As Nelson Mandela put it 이라고 했는데 as put it 요 표현은요. 앞으로도 자주 볼 거니까 지금까지도 많이 보지 않았나 싶은데요. 자, 누가 말했듯이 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넬슨 만델라가 말씀하셨듯이 live a life as though nobody is watching. 마치 뭐뭐처럼이죠. 아무도 너를 보고 있지 않은 것처럼 인생을 살아라. And express yourself. 그리고 당신 자신을 표현해라. As though everyone is listening. 모든 사람이 듣고 있는 것처럼, 듣고 있지 않더라도 모든 사람이 듣고 있는 것처럼 너 자신을 표현해라. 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살라는 소리예요.
아, 그렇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참 인생이 힘들 땐 어쩔 수가 없더라. <laughs> 스트레스 관리도 힘들고. 어쨌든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금까지 그 위기를 넘기고 처리해왔을까요? 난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너무 속에 담아두지도 말고 너무 날 것 그대로 표현하시지도 말고, 알겠지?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조곤조곤 나의 얘기를 하면서 감정을 한번 되짚어 보세요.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겁니다. 자, 이번 지문. 제가 봤을 때 주제요 나올 수 있어요. 주제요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법. 어법으로 나올 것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여기서는 꽤 많이 보여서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연결사 추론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결사 추론도 나올 수 있겠고, 왜? 지금 보면은 여기 요 예시 있었죠. 그리고 나서 so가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플러스가 있습니다. 분명히 다른 것으로 변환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순서도 나올 수 있겠어요. 지금 보니까 순서. 순서는 어떻게 될까? 일단은 요 yet 문장이 이게 A가 되고 그 다음에 the finding so 이렇게 되고 plus as Nelson 해서 이렇게가 지금 A, B, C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 아니면은 또 다른 것으로는 지금 보면 이렇게 yet하고 그 다음 문장이 A, 그리고 so 하는 문장이 B, 그리고 마지막 두 문장이 C, 이렇게 해서 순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 흐름을 잘 보셔야 되는데 그 흐름 어떻게 돼 있죠? 선생님이 여기다 다 표시해놨어요. 전통적 믿음과 도전을 얘기했고 근데 아니야, 그거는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서 감정 표현의 긍정적 효과 얘기했죠. 그리고 감정 공유의 이점을 얘기하면서 지금 감정을 표현하는 삶의 중요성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잘 기억하신다면 순서 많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주제는 지금 보면 위기와 스트레스에 대한 감정 표현의 중요성과 그것이 회복과 성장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 알겠지? 이렇게 주제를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제목.
Express to adapt. So the power of sharing emotions in crisis. 나 여기서 알려주고 싶은 게 있는데 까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꼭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봐봐. 지금 crisis 여기 나왔죠? 이거 지금 제목에서도 crisis 나왔잖아, 그지? 근데 crisis가 있다가 요 중간에 crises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crisis의 복수형이에요. 그래서 여기 have가 나온 거고. 그리고 crisis 하면 이거는 단수형이고. 근데 요거 가지고 분명히 시험 문제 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법으로 나올 것 같아서 마지막에 지금 불현듯 생각이 나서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강의 4번 마쳤고요. 이제 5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내봅시다. 우리는 지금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자세하게 그리고 더 꼼꼼하게 복습까지 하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스스로에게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